안녕하십니까, 최조입니다. 오늘 홍대에 있는 피규어 놀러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입구에 보시면은 일단 요런 게 있는데, 여기 특촬물도 슈퍼전대 시리즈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가면라이더도 있네. 오, 과연 전대 득템을 할 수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 자, 짜잔. 뽑기. 뽑기 있네요, 뽑기. 요런 거, 요런 거 있어요, 요런 거. 근데 저는 저보다 전대, 슈퍼전대. 음, 포켓몬도 있네. 이브이 있어, 이브이. 이렇게 있는데, 피규어들은 제가 관심 없고, 슈퍼전대. 오! 오! 잠시만요. 와, 여기 있습니다. 드리케라랑 스테고치, 그리고 스테그 비씨 제로 포, 아, 파이브, 기간트 브라기오 킹, 기간트 브라기오 킹 일본판. 자, 그리고 붐붐자 시리즈, 붐붐자, 붐붐 체인저 X와 붐붐 체인저. 와, 붐붐자 그 붐붐 카드. 그리고 제가 리뷰했던 이 붐붐 마하로봇, 뷴뷴 마하로봇이랑 뷴뷴 컨트롤러, 그리고 붐붐 체인저도 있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레, 갓 킹고자, 가, 가, 킹 오자, 갓 킹, 갓도 킹고자. 그리고 진진 체인저, 이번에 그 붐레드 그 신 그, 그 추가 그 뭐라 그러지? 네, 강화폼이죠. 그리고 강화 그 로보트 붐붐 레오 레스큐, 얘 리뷰 안 했어요. 아직 붐붐 핸들이랑 붐붐 체인저 X 리뷰 안 했고, 여기 오자칼리버 제가 옛날에 리뷰했죠. 와. 자, 그리고 이제 이쪽이 슈퍼전대 코너입니다. 슈퍼전대 코너. 자, 먼저 붐붐자. 붐붐자들 제가 리뷰했죠. 제가 그리고 이번에 오! 고카이저다. 고카이저 있어요. 그리고 우와! 프레즈오다. 프레즈오. 프레즈오 팔만 삼천 원. 일본판 프레즈오 있네요. 아, 얘는 오! 오! 사이코 큐타마. 큐렌자, 우주전대 큐렌자 사이코 큐타마. 다음에 저 일단 오늘 요 진진 체인저 하나. 진진 체인저 있네요. 진진 체인저. 진진 소아 블래스터. 정확, 정확한 진진 소아 블래스터 있고, 붐붐 레오 레스큐는 없네요. 근데 어, 붐붐 빌더 세트. 우와.
음, 가차드. 아직 가차드 상품 출시 안 됐죠? 여기 가부는 없나? 킹 오자 칼리버, 붕붕 클래시크. 저는 일단 좀 더 둘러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 이거, 이거 프레즈오 이거 안 그래도 부품 별로 없고 일본판 리뷰하고 싶었는데 요거 잘 됐다. 요거, 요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다른 것도 구경해보죠. 라이더는 한 요 정도? 라이더는 뭐 이렇게. 음, 어, 다음은 어, 특별 상품 볼게요. 어, 이거 그 빌드, 빌드, 빌드 그거, 빌드 그거 같고, 돈브라더즈. 음, 어, 나머지는 <laughs> 제가 여기서 필요한 게 없네요. 레이 기대하고 있었는데, 어, 그런 건 딱히 없네요. 슈퍼전대 코너는 그게 다인 것 같네요. 어, 카운터에 요런 게 있어요. 이 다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카운터에도 이렇게 다 듣자 하니까 저기 있는 쪽에 저기가 더 전부인 것 같네요. 또 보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나루토 그거 근데 이쪽 분야 솔직히 제가 잘 몰라가지고 코난도 있고 뭐 있는데, 네, 여기는 제가 잘 몰라가지고 제가 뭐라고 설명을 못 드리겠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있는데, 아, 이럴 줄, 아, 그래도 효류자에 프레즈오가 있네요. 저는 그 솔직히 프레즈오가, 어, 프레즈오 일본판 살까 고민도 좀 해봤거든요. 팔만 삼천 원? 어, 팔만 삼천 원 나쁘지 않은데? 오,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음. 오, 갸반도 있었네. 우주, 갸반도 있네요. 갸반. 갸반도 있고, 음, 리바이스, 그리고 가차드, 에그제이드, 에그제이드도 있고. 음, 이건 뭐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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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가차드인가? 아닌데? 음, 가면라이더, 가이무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울트라맨, 가면라이더. 저는 일단은 요거 진진 소화 블래스터 하나 집겠습니다. 진진 소화 블래스터 하나 집고, 진진 소화 블래스터 하나 집고, 아, 나 이 프레이저 갖고 싶은데? 얘, 오, 일본판.
음, 프레즈오. 음, 이게 왜냐면은 프레즈오, 아, 프레즈오 좀 애매한데? 프레즈오. 아, 어, 잠깐, 이거 초수전대 라이브맨이네. 와, 초수전대 라이브맨도 있어요. 여기 라이브맨 있고, 어, 큐렌자의 이거, 큐렌자 이거 얼마지? 그냥 나중에 한번 찾아볼게요. 음, 갓, 갓. 아, 근데 삼 대 수호신 아예 합, 합본 있으면 좋겠는데. 음, 합본은 딱히 없는 것 같아. 오, 가면라이더. <clears throat> 음, 자, 이쪽에는 뭐 없나? 어, 자, 킹 코카사스 카부토. 나머지는, 나머지도 그래도 볼게요. 제가 너무 슈퍼전대 코너 다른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다른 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그냥 뭐 한 진열대는 이런 것도 있고, 일단 제가 진진 소아 블래스터는 담았기 때문에 결제하고, 아, 사실 그, 아, 사실 기간트 브라기오 그거 있으면 좋겠는데, 그거, 그거 지금 일본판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보고 있으면 좋은데. 어, 여긴 계속 그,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저번에 그 영상에서 봤을 때 이건 없었거든요, 프레지오가. 근데 생긴 거 봐서는 이게 계속 그 바뀌는 것 같아요. 음, 자주, 이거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자주 오고 싶네요. 젠카이 블랙, 블랙도 있고, 젠카이자, 붐붐 마하로보. 음. 자, 일단 저 진진 소아 블래스터 하나 구매했고요. 하나 담았고, 음, 또 뭐 구매, 뭐 살까요? 음, 요거 진진, 진진 소아 블래스터 사고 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영상은, 아, 일단은, 오, 쇼커도 있네. 쇼커 드라이브, 가면라이더 드라이브. 음, 제가 다음에 또 여기 올 일 있으면은 또 영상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신기한 게 많아 보이니까 일단 저 오늘 요 진진 소아 블래스터 하나 구매하고 리뷰를 찍는데, 어, 중간에 제가 또 다, 따로 산, 산 게 또 있을 수 있으니 네, 또 다른 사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전 요거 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 맞다, 이거, 이거 결제하는 것까지만 하고 마무리해야죠. 하겠습니다. 아, 오, 진진 블래스터 하나 샀더니 새 거를 주시네요. 오, 오, 가격표 안 붙여있는 새 걸. 오, 예, 예. 예? 요거, 요거 새 거 받았어요. 아, 가격, 오, 요거를 얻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구독과 눌러주시고 다음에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